민감 피부, 저자극, 순한템, 촉촉한 진정 요런 정도 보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티알 운영팀 이소미입니다. 저는 워낙 순하고 저자극의 선크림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에스트라의 더마 삼백육십오 장벽 수분 유기자차 선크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유기자차 성분의 선크림을 사용하면 눈시림이 좀 있는 편이어서 유기자차 선크림을 선호하는데요. 발림성이 별로 안 좋잖아요. 뻑뻑하게 발리거나 매트한 마무리감, 화장했을 때 뜬다? 좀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게 없고요. 향도 강하지 않고 온 가족이 사용하기 좋은 선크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스트라는 역시 에스트라구나. 그리고 하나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요. 에뛰드 순정 디렉터 수분 선크림입니다. 디렉터 파이가 참여한 선크림이라서 믿고 사용할 수 있고 이지 워시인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. 그리고 발림성이 굉장히 좋은데요. 촉촉한 에센스 타입이어서 빠르게 스며들고요. 특히나 가성비가 진짜 좋은 선크림입니다.
신상품 위주로 보고요. 산뜻한 거 기능이 있어야 하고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이어야 돼요. 네, 안녕하세요. 라이브 커머스 팀에서 쇼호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 예령입니다. 제가 라이브 커머스 팀에서 방송을 하다 보니 신제품 런칭할 때 누구보다 먼저 써보고 있거든요. 역시 신상은 신상이다. 그냥 출시하지 않잖아요. 설화수의 상백크림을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허연 톤업이 아니라 핑크색으로 톤업이 되니까 어, 원래 피부톤이 좀 맑은가? 고급스럽게 톤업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brightening 기능이 있어요. 바르면 바를수록 좀 더 화사해지는 효과가 있대요. 안 바를 이유가 없잖아요. 마지막으로 미세먼지까지 방어해준다는 점에서 아, 요즘 계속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에요. 다음으로 금방 나온 따끈따끈한 선크림인데요. 라네즈의 퍼펙트 리뉴 파이브 디 프로텍터입니다. 무려 오중 차단, 고함량의 고농축의 극강의 안티에이징 에센스에서 찾아볼 법한 좋은 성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마음에 들었고요. 제형도 정말 스킨케어 에센스처럼 편안하게 피부 막 스며드는 그런 제형이더라고요. 이 위에 화장을 올리면 어 피부 곁은 화장으로 말끔하게 가렸어. 근데 속에서 막 광채는 나와. 화장 전에 쓰기에도 진짜 좋아요.
베스트 상품, 잘나가는 템, 톤업, 광채 이 네 가지를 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뉴커머스의 라이브 방송 티에프 김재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인생 선크림처럼 사용하는 제품은 헤라 유브이 프로텍터 톤업 선크림입니다. 정말 잘 펴발라지고 깨끗하게 표현해주는 것 같아요. 우리 애기 어린이집 하원할 때 과하지 않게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했던 선크림이에요. 또 제가 정말 좋았던 선크림 한 개 더 판매가 정말 많이 됐더라고요. 팔십오만 개 한율의 흰 감국 광채 선크림입니다. 첫 향이 고급스러운 국화 향기가 나서 정말 좋아요. 굉장히 잘 펴발라지고 끈적임도 없고 백탁 현상이 없는 제품이에요. 특히 이 윤광, 윤광이 정말 최고예요. 좀 빛나는 피부와 톤업 선크림을 원하신다면 이 두 가지 제품 추천드릴게요.